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네. 어, 한국판 결전러시 때문에 일본판 공략을 못 올렸는데, 네. 로빈과 나미의 비밀 잠입수사 열한 시간 남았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본판 버전은 한국판하고 약간 조금 달라요. 예를 들어서 보스층에서 한국판은 일 턴 봉인을 걸었는데 일본판은 이 턴 봉인을 걸죠. 한국판은 약간 이렇게 쉽게 나온 케이스고요. 음, 어, 이번에는 제가 일본판에서 제가 쓰는 덱으로 한번 빠르게 공-, 빠르게 안정적으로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보스층에서 봉인과 절임 공격을 받는데요. 그래서 음, 누구죠? 헤르메포, 봉인을 푸는 헤르메포와 절임을 푸는 신세계 나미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선장은 아오키지, 결전 아오키지를 데리고 왔습니다. 일본판은 어, 이 모험은 약간 그 속성을 타는 모험이에요. 그래서 타격이나 사격 캐릭터는 체력을 상승하고 자유와 박식 타입은 공격력을 상승시킵니다. 근데 반대 그 외의 캐릭터는 체력이 줄고 공격력이 줄는 거죠. 음, 아오키지는 타격이기 때문에 체력 상승, 자유이기 때문에 공격력 상승이고요. 그 다음에 코비 역시 마찬가지고요. 나미는 타격, 체력, 박식, 공격력 상승. 우솝 같은 경우는 체력 감소, 공격력 감소죠. 사격, 아, 사격이니까 체력 감소. 그 다음에 공격력 감소는 없고요. 그 다음에 헤르메포는 어, 참격이니까 체력 감소, 그 다음에 야심이니까 공격력도 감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 헤르메포와 우솝이 공격이 잘 안 들어갈 거고 나머지 애들은 공격이 잘 들어가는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체력도 안정적으로 삼만 사천이죠. 네. 자, 보스층 우솝이 지금 구 턴인데요. 음, 우솝을 중간에 한번 쓸 거고 그 다음에 보스층에서 쓸 겁니다. 네, 이제 빠르게 설명을 끝내고 이제 빠르게 진행을 해볼게요. 턴을 맞지 않고 턴을 벌겠습니다. 음, 우솝은 오 층에서 쓸 거예요.
이 층 거북이한테도 맞지 않겠습니다. 제가 우솝이 스킬작이 다 됐기 때문에 어, 이번 고, 이번 영상은 그 뽑기 캐릭터가 없는 경우의 여-, 영상이 아니라 제가 그 빠르게 돌기 위해서, 그러니까 안정적이고 빠르게 돌기 위해서 편성하고 있는 일당 편성이죠. 네. 아오키지는 스킬작이 돼 있어, 돼 있으면 더 좋겠지만 스킬작이 안 돼 있어도 큰 상관없습니다. 대신 헤르메, 헤르메포와 나미는 보스층에서 꼭 써야 되죠. 네, 사 층이고요. 역시 맞지 않고 턴을 벌겠습니다. 우솝 턴이 돌아왔으니까 음, 나머지 애들도 턴이 짧아서 바로바로 잡을게요. 이제. 네, 오 층입니다. 오 층에서는 나미가 고, 그 필살기를 선제 공격으로 사용하고요. 공격력을 반감, 삼 턴간 반감을 하죠. 그리고 슬롯을 빈 슬롯과 연, 연속 슬롯으로 랜덤하게 바꿔줍니다. 아, 아이고, 우솝 써야 되는데 실수. 우솝을 먼저 써야 되죠. 일단 때렸으니까 때리고 이천삼백 데미지가 들어오고요. 우솝을 먼저 쓰고요. 아, 이, 음. 이 앞에 있는 보디가드들을 먼저 잡을게요. 보디가드들은 반대 속성 슬롯, 반대 속성 캐릭터, 그러니까 기속성 캐릭터의 필살기를 이 턴 후에 필살기를 이 턴씩 깎아먹는 캐릭터인데, 지금 기속성 캐릭터가 제가 없기 때문에 필살기가 줄어드는 일은 없습니다. 일단 공격력 반감 디버프는, 아, 너프는 꺼졌고요. 나미의 턴밀도 꺼졌죠. 아오키지 덱으로 왔을 때는 체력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아, 나미가 체력이 이십 퍼센트 밑으로 빠지면 그 효과음 보이지 않는 상태 이상을 오 턴간 걸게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그걸 깜빡하고 <laughs> 공략이 엉망이네요. 그걸 깜빡하고 상태 이상이 걸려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안 보이는 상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역시 맞지 않고 턴을 벌어야 되는데 엄청 맞고 있네요. 체력이 안정적이라서 좀 너무 대충 하고 있는 감이 있네요. 자, 그래서 안 보여도 얘들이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감으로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칠 층이고요. 지금 우솝이 삼 턴이죠. 다음 층에 필살기가, 아, 선제 공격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이번 턴에 잡고 올라가도 상관없습니다. 아, 아니죠. 이번 턴. 우솝이 이, 이 턴 남았을 때, 네, 잡고 넘어가야 되죠. 네. 보스층은 두 가지 타입의 그 적들이 등장을 하는데 이번에는 나미와 로빈이 같이 등장했네요. 이럴 때는 선제 공격으로 로빈이 이 턴간 절임 상태 이상을 걸고요. 그 다음에 나미는 이 턴간 네, 우솝 그 지연이 안 돼요. 그래서 일단은 음, 일단 나미를 쓰겠습니다. 나미를 써서 저림을 풀었죠. 만약에 로빈이 혼자 나오는 경우에는 지금 나미와 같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로빈이 혼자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로빈이 혼자 나오는 경우에는 선제 공격으로 그 친구와 선장을 이 턴간 봉인을 해요. 그때는 헤르메포로 봉인을 풀어주면 되죠. 이번엔 헤르메포를 쓸 일이 없겠네요. 지금 이 턴 동안 이 턴 동안 카쿠를 쓰겠습니다. 이 턴 동안 지금 우솝을 못 쓰게 돼서 음, 네, 나미를 먼저 잡겠습니다. 이번에는 슬롯이 좀 잘 떠서 한 번에 잡았네요. 그리고 가온포도 써주고요. 음, 나미한테 일반적인 경우에는 한 대 맞겠네요. 나미는 공격력이 그 이천삼백 정도 됩니다. 네. 그 다음에 턴을 밀어주고요.
지금 저도 오랜만에 이 나미와 로빈과 나미의 비밀 잠입 수사를 하기, 하고 있어서 약간 버벅거리고 이상하게 필살기를 늦게 쓰고 이런 케이스가 있, 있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이게 저도 이거를 계속 일본판은 돌 게 아니라서 일단 공략용으로 찍어놓고 있습니다. 턴을 미는 동안, 민 동안에 로빈을 잡겠습니다. 로빈은 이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면 또 저림 공격을 해요. 저림 상태 이상. 그래서 사실 이번에 잡아주는 게 좋, 한 번에 잡는 게 좋을 텐데 아무래도 저림을 두 번 당할 것 같아요. 어, 잡았네. 네. 어떻게 어떻게 끝났습니다. 네. 아오키지 선장으로 할 경우에는 체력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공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본판도 이제 뽑기 캐릭터가 없는 그 편성으로 한번 공략을 하나 더 찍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뿅!